감사합니다. 즐거운 주식입니다. 구월 이십사일에 지금 세 시 이십삼 분 장중입니다. 찰떡아, 내가 지난번에 올렸던 그 프로티나 대해서 그 저기 뭐야 어떻게 올랐는가에 대해서 좀 공부 차원에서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. 이건 뭐 지난번에 올렸기 때문에 뭐 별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내가 내가 저기 여기 있지, 노란 캡, 노란 직사각형 하는 데서 얘기 얘기해가지고 세 번 올렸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동그라미 쳐놓지. 요, 요 과정을 내가 설명을 해줄게. 왜냐면은 그래야지만 다음에 이런 저기 뭐야 모양이 나왔을 때 저 수익, 수익을 내는데 도움이 되고 또 공부하는데 도움이 돼요. 그래가지고 그걸 저기 뭐 정상 참작해가지고 네가 잘 그 네 머릿속에 새겨두란 말이야. 에? 그리고 내가 얘기하는 건 항상 스토리로 얘기하는 거야. 내가 얘 저기 뭐야 그 차트를 보고 내, 내 나름대로의 스토리를 보고 얘기하는 거 해는, 해주는 거기 때문에 백 퍼센트가 아니야. 단지 참고로만 해야 돼. 참고. 뭐 백 퍼센트 몰빵해간다, 백 퍼센트 뭐 믿는다 이러면 안 되는 거야. 절대 참고로 해가지고 네가 찰떡이 네가 생각할 때 아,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겠다, 네 마음을 가져가지고 배우라는 뜻에서 이거 해주는 거야. 왜냐면 나가 너한테 얘기하는 건 이건 서비스 영상이야. 그렇기 때문에 모든 책임 네 찰떡이한테 있는 거지 뭐 이거 추천주나 뭐 관심주가 아니야. 그걸 또, 또 알고 있어야 돼. 그리고 내가 너한테 왜 이렇게 서비스 했냐면 내가 돈을 잃어봐서 그 고통을 알아. 그래서 내가 밤새고 잠 안 자고 맨날 배, 눈만 뜨면 차트 켜놓고 이렇게 보고 배우고 배우고 해가지고 내가 결론을 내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나 혼자만 하, 알기는 좀 부족하게 찰떡이 너한테 내가 너 저기 뭐야 제공하면서 너도 좀 이득을 좀 보고 너도 너 다른 사람 널리 알려주려는 뜻에서 내가 너한테 기부 저기 뭐 내 재능을 기부하는 거야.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. 뭐 이거는 뭐 나중에 뭐 어쩌고 난 그런 거 없어. 우리는 양심을 속여도 쪽팔리는 짓은 안 해. 어? 이건 무조건 무료, 무료, 무료로 배우는 거야. 어? 네가 배우고 싶으면 배우고 싫으면 싫은 거야. 유료가 아니고 무료야, 무료. 공짜라고. 내가 공짜하는 것만큼 너도 다른 사람한테 공짜 그 제공을 해줘야 돼. 왜냐면 이 세상은 공짜라는 게 없어. 그 대가를 치러야 돼. 내가 너한테 이렇게 공짜 무료로 했지. 그럼 너도 이거 배워가지고 네 아는 사람한테 많이 널리, 널리 알려주란 말이야. 왜 그래야 되냐면 요즘 참 세상이 조금 힘들잖아. 그러면은 요새 무슨 큰 대메이커 전자회사에서는 오십 대 다 나가라 그래. 나가면 뭐 하겠어? 몇 년치 받아가지고 뭐 몇 억 갖고 뭐 하겠어? 가게 하나 차리려면 돈 많이 들어. 요즘 집 일 층 하나 얻으려면 집세도 비싸. 보증금도 비싸고, 그리고 하고 있는 거 하려면 권리금도 많이 줘야 돼. 또 새로운 치-, 뭐야 가맹점 하나 하려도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간다고. 또 가맹점도 아무거나 하면 안 돼. 하도 도둑놈들 많아가지고 그냥 몇 년 해먹고 따행치는 놈들 많아. 그럼 돈 다 까먹는다고. 그러니까 뭐야, 주식 공부를 해서 배워가지고 이걸로 그냥 큰 욕심 안 내고 한 달에 그냥 용돈벌이 한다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이 주식을 배워가지고 하면은 큰 돈이 또 되는 거야. 내가 몇 년 전에 그 저거 뭐 경제방송 보니까는 어느 그 전문위원이 그러시더라고. 그분이 말씀이 뭐, 아, 주식만 잘 배워도 밥 먹고 사는 지장위원도 왜들 안 배우냐 그러는데 그 말씀도 옳은 얘기야. 그때 당시에는 내가 그걸 몰랐지. 근데 가만히 이걸 내가 배우고 나니까는 이 배울 때는 나도 참 고통스럽지. 왜냐면 돈을 갖다 꼬라박았으니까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어디가 창피하고. 그리고 누가 와서 나 가게를 지금 하고 있잖아. 그럼 가게 와서 어떤 사람이 주식 얘기만 하면 꼬랑지 내리는 거야. 난 다 까먹었는데 그 사람 돈 벌었대. 아, 사람 환장하게. 염장 지르는 것도 아니고 그런 심정으로 내가 배워둔 거야. 그래서 이 배워둔 걸 나 혼자 해먹기는 저기 하고 내 네 찰떡이한테 내가 너한테 저기 뭐야 가르쳐줘가지고 너도 크게 좀 도움이 되라고 해서 내가 무료로 서비스 영상 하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. 그리고 내가 다시 얘기하지만 찰떡같이 얘기하면 개떡, 개떡같이 얘기하면 찰떡같이 알아들어. 에? 그리고 또 이거 나는 저기 뭐야 영상을 갖다가 너한테 지금 이렇게 올려 찰떡이 너한테 올려주는 거는 핸드폰으로 이렇게 올려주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이게 영상 한 쓰는 기술도 모르고 요거 뭐야 저기 연필 같은 게 쓰는 거 있지. 그것도 잘 할 줄 몰라. 그것 좀 하려고 그러면 뭐 나 키움증권인데 그거 잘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좀 내가 버드, 어, 저기 뭐야 머뭇먹거리고 저기 빨리 하지를 못해. 그래가지고 영상도 기계 올리지를 못해. 내가 업로드 하는 방법도 모르고 뭐 십오 분 이상 되면 어떻게 업로드 하라는데 그건 또 할 줄 몰라. 그래서 난 짤막짤막 하거든. 그러니까 그걸 알고 네가 이해를 좀 해줘. 그 대신 내가 내가 아는 것만큼 너한테 잘 이렇게 이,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가르쳐 줄 수 있는 거 근데 가르쳐 줄 테니까 너도 많이 배워가지고 네 나름대로 또 써먹고 버릴 건 버리고 해야 돼. 무조건 야 즐거운 주식이 이렇게 한 게 이렇게 막 그게 아니야. 세상은 자꾸 변하고 있는 거야. 그 변한 만큼 우리도 변해야 돼. 아, 세상이 안 변하면 내가 변하면 되는 거야. 어? 그리고 될 때까지 버티라 그러잖아. 한석규가. 될 때까지 버텨. 그럼 되는 거야. 안 되는 게 어딨어. 그리고 내가 오늘 말이 많았는데 요건 일단 말 많은 것만큼 이거 예, 새겨 듣고 요거를 저기 뭐야 두 번째 영상에서 내가 다시 올려줄게. 왜냐하면은 첫 번째 영상에서 내가 말이 많았으니까 여기, 여기 뭐 돈 버는 기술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못하고 있어. 그 대신 내가 너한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은 내가 이러한 심정에서 너한테 진짜 이렇게 찰떡이 너한테 이게 영상을 보낸다는 것은 일종의 저기 뭐 서비스 영상이지만 영상 메시지나 마찬가지야. 그렇게 알고 있으라. 이게 무조건 뭐 즐거운, 즐거운 주식에서 이렇게 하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아 그런 마음으로 했구나 걸 조금 더 이해를 해달라는 거야. 대신 너한테 한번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쪽팔린 짓은 안 하니까는 잘 새겨듣고 니도 잘 열심히 배워가지고 네 나름대로 그, 그 돈 버는 기술을 배우란 말이야. 알았지? 이 돈 버는 기술에는 여러 가지 파생이 있어. 생존의 기술도 있고, 예를 들어서 가수가 노래하잖아? 그러면 노래에 기술이 있어야 돼. 당구 치는 사람도 기술이 있어야 돼. 공 던지는 사람도 기술이 있어야 되고, 축구, 축구도 발로 차는 사람이 있으면 발로, 발로 치는 기술이 있어야 되는 거지. 무조건 빵빵 차서 되는 게 아니야. 그리고 직장인도 다니잖아. 그 기술이 있어야 돼. 왜? 직장 생활 하려면 여러 사람하고 같이 저기 뭐야 상부상조해가면서 회사를 이끌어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기술적인 면이 있어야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멍청하게 서 있고 뭐 시킨 대로 하고 뭐 그런 거 없어. 알겠지? 그러니까 항상 얘기하자면 이 돈 버는 기술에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는 기술이 있어야 돼. 우리가 주식을 해서도 기술적인 반등이라지만 비법의 반등이란 말 없어. 그러니까 그걸 명심하더라고. 그리고 이제 요거 일단 요 영상은 끄고 내가 두 번째 영상에서 다시 저 뭐야 이 프로티나를 갖다 해서 내가 언제 사가지고 어떻게 했다는 걸 다 다시 한번 설명을 잘 해줄 테니까는 앞으로 이런 주식이 와 차트가 보고 이런 저기 뭐야 종목이 왔을 때는 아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하면 내한테 큰 수익이 있다는 걸 잘 배워두라는 뜻을 말 얘기를 해주는 거야. 알았지? 감사합니다. 즐거운 주식이었습니다.